노래가사로 연기하기. 지코의 아무노래.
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 아, 뭐가 문제야? Say something.
분위기가 겁나 싸해.
요샌 이런 게 유행인가?
왜들 그리 재미없어?
아, 그건 나도 마찬가지.
Oh, tell me what I got to do.
급한 대로 블루투스 켜.
아, 이제 아무 노래나 일단 틀어.
아무거나 신나는 걸로.
아무렇게나 춤춰. 아무렇지 않아 보이게!
아무 생각하기 싫어. 아무개로 살래 잠시.
I'm sick and tired of my everyday. Keep it up. 한 곡 더. 야야, 아무 노래나 일단 틀어.
아이, 아무렴 어때?
It's so boring. 아무래도 refresh가 시급한 듯해. 쌓여가 스트레스가.
배꼽 빠질 만큼만 폭소하고 싶은 날이야.
What are my dogs? 어디야 너희?
야, 올 때 병맥주랑 까까 몇 개 사와.
클럽은 구미가 잘 안 당겨.
우리 집 거실로 빨랑 모여.
외부인은 요령껏 차단시켜.
밤새 수다 떨 시간도 모자라.
누군 힘들어 죽겠고 누군 축제?
어우, 괜히 싱숭생숭. Oh, I want my youth back.
좀 전까지 왁자지껄하다 한 명 두 명씩 자리를 떠.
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
뭐가 문제야? Say something. 분위기가 겁나 싸해.
요샌 이런 게 유행인가?
왜들 그리 재미없어?
아, 그건 나도 마찬가지.
Oh, tell me what I got to do.
급한 대로 블루투스 켜.